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정품 이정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품질경영기사 이천이십 년도 시행되었던 품질경영기사 일 회, 이 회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약간 여러분들이 question mark가 있을 수 있는데요. 왜 일 회, 이 회가 이렇게 같이 문제가 되어 있느냐 하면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시험이 일 회가 연기가 되어서 이 회 때 같이 엎쳐서 한꺼번에 이제, 어, 시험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참 안타까, 안타까운 상황이죠. 자, 어쨌든, 어, 우리 일 회, 이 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라틴 방격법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맞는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 번 맞습니다. 라틴 방격법에서 각 요인의 수준수는 동일해야 한다. 맞고요. 자, 이 번 삼 요인 실험법의 횟수와 라틴 방격법의 실험 횟수는 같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삼 원 배치법 같은 경우는 삼 원이죠. 삼, 삼 요인 실험법, 그죠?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의 실험이 돼서 이십칠 번이 실험이 되고, 라틴 방격법은 삼의 제곱배만큼 되어서 그 숫자가 확실히 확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뭐 삼 번, 사 번 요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우리가 다 풀어드리지는 못합니다. 앞에 이미 이론과, 어, 기출문제, 수많은 그 기출문제, 그죠? 횟수 차에서 이미 나왔던 문제입니다. 앞쪽에서. 그 다음 이 번 같은 경우는, 이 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모수 모형에서 완전 랜덤 실험 계획을 이용하여 정해진 네 개의 실험 조건에서 각각 오 회씩 반복 시험했을 때 이 측정치를 분석하기 위한 다음의 내용 중에서 맞는 것을 모두 골라라. 이렇게 했는데 지금, 어, 답은 일 번입니다. 기역, 디귿, 리을 이렇게 되고, 자, 이게 이제 그 뭡니까? 어, 요 자체 시그마 에이아이가 제로가 아닌 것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모수죠. 모수. 모수인 같은 경우에는 특징 자체가 어떠냐면 에이아이 주효과를 전부 다 더하면은 제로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제로. 그래서 모수인자만 지금 이제 우리 책에는 모수인자, 변량인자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모수인자 보면 주효과 에이아이들의 합은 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사항은 틀렸고 나머지는 다 맞습니다. 여기 읽어보시면. 자, 다음에 삼 번에 일반적으로 변량 요인들에 대한 실험 계획으로 많이 사용되며 다음과 같은 데이터 구조식을 나타내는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뭐 평균 있고요. 자, A의 주효과가 있고요. 자, A의 주효과에서 지분되어서 J가 나왔다. 아이제이에서 나와서 K가 나왔다. 아이제이케이에서 지분되어서 나와서 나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표적인 지분실험법이 되겠습니다. 지분실험법.
자, 그 다음에 사 번 엘 이십칠 삼의 십삼 형 직교별표에서 C 요인을 기본 표시 에이비씨로 B 요인을 에이비씨 제곱으로 배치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B 곱하기 C 기본 표시 이렇게 돼 있는데, 자, B 곱하기 C를 해봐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B 곱하기 C를 해보면, 즉 에이비씨 곱하기 에이비씨 제곱을 해보면 A제곱, B제곱, C제곱이 되죠. 제일 앞에 제곱이, 즉 A의 제곱, 제곱 형태로 나타내지 않기 때문에 이를 다시 제곱하면 A 사승, B의 사승, C의 육승이 되고요. 자, 삼수중계이기 때문에 A의 삼승이 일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에이 사는 에이 삼 곱하기 A라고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자, A의 삼승은 일이 되죠. 그죠? 그래서 A만 남게 됩니다. B의 사승도, 자, B의 삼승 B가 되기 때문에 B만 남게 되고요. C의 육승은 C의 삼승 곱하기 C의 삼승이다 보니 둘 다 일 곱하기 일이 되어서 없어집니다. 그래서 에이비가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항상 하나 더 나타나는 것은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에 보면 에이비씨 곱하기 에이비씨의 제곱 그대로 곱했죠. 두 번째는 어떻게 하냐면 하나를 제곱해서 한번 곱해봐야 됩니다. 그죠? 우리 앞에서 배웠습니다. 에이비씨는 그대로 놔두고 뒤쪽에 있는 에이비씨 제곱을 제곱해서 곱해보면 A 삼승, B 삼승, C의 오승이 되고 이것은 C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에이비는 삼승이 되어서 일, 일로 날아갑니다. C의 제곱이 되고 이것을 다시 또 제곱하는 건 전혀 상관없어요. 제곱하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자꾸 자꾸 제곱하는 것은 C의 제곱을 제곱하면 C의 사승이 되고 C의 사승은 C의 삼승 곱하기 C가 되어서 C만 남죠. 그죠? 그래서 에이비와 C가 남는다 하기 때문에 답이 우리가 자 에이비와 에이비와 그 다음에 예. 자, 삼 번이 되죠. 에이비와 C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오 번 넘어가겠습니다. 오 번. 자, 이의 삼성형 요인 배치 실험을 했을 때 다음과 같이 두 개의 블록으로 나누어집니다. 자, 교작용, 이게 시험 문제 많이 나왔죠. 그죠? 이럴 경우에 항상 기준이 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일, 양쪽 괄호 일 되는 것이 이제 주블럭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이 주블럭이 되는 쪽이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자, 그렇게 됩니다. 자, 나머지 없는 쪽은 이제 주블럭이 아닌 블럭이 되겠죠. 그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A 곱하기 B, A 곱하기 C, B 곱하기 C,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있는데 뭐 A 곱하기 B 곱하기 C 같은 경우는 큰 의미가 지금 없고요. 자, 에이비 같은 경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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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가 있죠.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세 개가 있어요. 에이비씨까지 있기 때문에 에이비씨를 각각 놓고 괄호의 형태로 이제 나타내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인수분해 공부 좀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고등학교 때 <laughs> 좀 기억이 나실 수 있는데요. A 일, 비 일, 그 다음에 씨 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가 될 거냐 플러스가 될 거냐 하는 것이죠. 지금 보면 일이 있잖아요. 일이 있으면은 일이 예를 들어서 자, 여기에서 플러스, 여기에서 플러스, 여기에서 플러스다. 그러면은 일, 일, 일짜리 전부 다 플러스이기 때문에 플러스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다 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역시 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인 경우도 자, 일로 따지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니까. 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자면은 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경우도 일, 일, 일 풀어내면 결국은 플러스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중에서 이제 하나인데, 이 중에서 하나인데, 자, 그 다음 에이비씨가 있잖아요. 에이비씨가 있다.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있는 경우는 지금 앞쪽에 전부 다 뭐 우리가 나타내지는 않았지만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겠죠. 에이비씨는 곱하면 무조건 플러스가 됩니다. 자, 에이씨 한번 보죠. 에이씨. 에이씨, 에이씨가 지금 플러스 자리에 있어야 돼. 이게 플러스고 이게 이제 마이너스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니까 블록 이가. 에이씨가, 에이씨가 플러스가 되려면, 에이씨가 플러스가 되려면, 에이씨가 플러스가 되려면 결국은 여기에 플러스가 들어가야 됩니다. 플러스. 플러스가 들어가야 돼요. 만약 여기 마이너스가 들어갔다. 마이너스. B하고 일 사이에 마이너스가 들어갔으면 에이씨를 인수분해해서 풀어내면 무조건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에이씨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이 자리에는 지금 플러스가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플러스가 들어간다. 일단 B가 있죠. B. B도 플러스죠. B가 플러스가 돼야 돼요. B가 플러스가 되려면 여기와 여기, 지금 여기와 여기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B가 플러스가 되려면 여기는 지금 플러스로 정해졌고요. 여기가 플러스. 여기와 여기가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플러스 플러스가 되든지 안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야 됩니다. 플러스 플러스가 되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플러스 플러스가 되면 이 전체 값들이 전부 다 플러스가 되어서 전부 다 내 건 마이너스 일, 남의 것 플러스 일에서 이게 남의 것이 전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플러스 플러스라기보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값이 들어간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보죠. 이쪽 한번 보죠. 자, A가 있다. A. A는, A는 여기를 보시면 지금 이제 이렇게 정해졌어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로 정해졌죠. 그죠? 그러면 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로 정해졌는데 A를 보면 여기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죠. 자기 건 안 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라는 이야기예요. 마이너스. 여기 이제 마이너스 블록이죠. 비씨 한번 보죠. 비씨. 비씨는, 비씨는 자기가 포함되는 거 말고 나머지 여기 마이너스죠. 그래 마이너스. 에이비죠. 에이비. 에이비 다 자기 포함되는 괄호 빼고 나머지 마이너스죠. 마이너스죠. C 보시죠. C. C는 또 보시면은 자기 괄호 빼고 자기 포함되는 빼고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거 이제 고등학교 때 사실 배운 건데 저도 기억을 해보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A 마이너스 B, B 플러스 일, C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렸던 거 여러 번 리플레이 하면서 한번 풀어보시고 이렇게 도저히 나는 이해를 못하겠다 하면 방법 없어요. 방법 없습니다. 그냥 A 곱하기 B다, 뭐 A 곱하기 B다면 뭐 내건 마이너스 일, 남의 거 플러스 일 해가지고 일 번 같은 경우는 A 마이너스 일, B 마이너스 일, 뭐 C 플러스 일이 됐겠죠. 그죠? 내건 내건 두 개 있으니까 에이씨 같은 경우는 A 마이너스 일, B 플러스 일, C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겠죠. 하나하나 뭐 그 지문에 따라서 다 이제 풀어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플러스 쪽, 마이너스 쪽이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는 경우 이렇게 이제 나타내, 어, 찾는 방법밖에 없는데, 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아까 전에 그런 방법, 인수분해를 역으로 이제 이용하는 방법을 이용하면, 어, 조금 더 빠를 수는 있습니다. 자, 하여튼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면 A 곱하기 C, A 곱하기 C가 지금 결국은 A가 내 것이고 C가 내 것이고 B는 남의 것이기 때문에 이걸 풀면 결국은 플러스 쪽은 네 개, 마이너스 쪽 네 개 나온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해 주십시오. 알면 더 좋.